8월 26일 금요일 영성 회복을 위한 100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갖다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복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으리라. 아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는 제목으로 본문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학번이 <laughs> 21번입니다. 그러니까 제 앞에 20번 학번을 가진 친구가 있는데요. 성이 노씨예요. 그러니까 니은 리을이기 때문에 제가 21번이고 그 친구가 20번입니다. 필수 과목, 채플 그런 것들은 다 미리 학교에서 이 좌석 번호를 정해줬기에 그 친구가 항상 내 옆에 앉았습니다. 그 친구와는 그렇게 가까이 지내지 않았지만 늘 수업 시간에 같이 일주일에도 몇 번씩이나 만나야 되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혼하고 집들이 할 때도 그와 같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이제 졸업하고 이제 제가 이제 캐나다로 유학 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간간히 그의 소식을 친구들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 있다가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서 LA에서 목회를 한다는 소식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두 달 전에 그 친구가 폐암 말기라고 하는 소식을 갖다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기들이 얼마 되지 않은 돈을 모아 미국으로 송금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듣기를 그가 폐암 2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기에 마지막 인생을 한국에서 보낸다는 겠다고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게 되면 그의 마지막 얼굴을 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열흘 전에 그가 주님의 품으로 갔다는 그런 문자 소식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부모님 두 분 다 주님 품으로 보내시고 또 둘째 매형도 주님 품, 또 34살의 어린 조카도 주님 품으로 돌려보내는 그것을 다 경험했습니다. 물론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 앞으로 보낼 때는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laughs> 친구가 주님 품으로 갔다는 소식을 들으니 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제 50대 후반인 나도 서서히 주님의 품으로 가는 나이가 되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7절에 만물이 가까웠다고 말하는데 그것은 종말을 의미하는데 다른 표현으로 말하자면 주님을 만나는 시기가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세상의 파국일 수도 있고 개인적인 종말일 수도가 있습니다. 이런 종말을 맞이할 때에 무엇을 해야 할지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함으로 우리는 하나님 곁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뜨겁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그 믿음의 경계선에는 늘 이 미움이 있습니다. 이 경계선을 갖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계속해서 넓혀가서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느냐, 아닌 나의 자존심을 갖다가 더 중요시 여겨서 그 경계선에서 미움의 벽에 무너져서 더 사람을 미워하느냐, 늘 그 기로에 서 있습니다. 세 번째로 베드로는 대접하기를 아낌없이 하라고 합니다. 곧 내 가진 것을 내놓아 사람을 접대하라는 거죠. 이 사람이 갖고 싶어하는 그 소유욕, 굉장한 본능 중에 하나고 이 소유욕을 물리치기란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소유를 해놓고 나서 엄청난 부자가 된 그런 역설적인 사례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경계선에 자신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소유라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죽으면서 두 손에 재물을 갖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우리가 어렸을 때 부른 우리 노래처럼 돈으로 천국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넷째는 청지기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제 친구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저도 주님 앞에 가면 주님께서 야, 유호성아, 너 세상에 살면서 무엇하다 하냐 라고 물을 것인데 그걸 대답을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무엇을 대답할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저 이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그저 하루하루 맡겨진 일을 갖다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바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만남에 대비해 우리는 기도하고 사랑하고 대접하고 맡겨진 청지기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만날 때 너 뭐하다 하냐 물으면 저는 주님의 가르침대로 이 땅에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대접하고 청지기 임무를 다하고 왔습니다 라고 대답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다 함께 기도드립시다. 저희가 유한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짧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도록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미움의 벽을 주님의 십자가로 넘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가지고 있는 것을 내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맡겨진 직무를 충성히 감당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주님 만나서 너가 무엇하다 왔냐고 물으면, 주님, 저는 주님의 가르침대로 기도하고 사랑하고 또 접대하고 또 맡겨진 직무를 잘 감당해 왔습니다. 그런 대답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아, 네가 참으로 이 땅에서 수고했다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가 그런 사람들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